넣을게. 시어링 첫 번째 거 맞고 쓰는 거 기억하고.
5, 4, 3, 2, 1.
블러드 물약.
너무 멀리 있습니다.
존나 야바이 하네 진짜. 레이저 준비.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폭탄 한 번 더. 신기 3명 무적 준비. 전부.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블러님 진행 한 번만 다시 주세요. 맞고 제집. 맞고 활기, 맞고 침을, 맞고 생석.
연결망 형성, 수호자를 강화.
레이저 피할 준비. 돌 깨질 때 2번 돌로 바로 움직여.
충전 소진, 영혼 창조.
무빙 로스 내지 말고. 프라이트님 걸로 갈 이유가 있나요? 여기다 맞췄고. 바로 2번 무적 준비. 도도학이지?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센트리가 자기 쏘는 것 같으면은 갠생이랑 생석 아끼지 말고 바로바로 먹는 게 좋아. 자, 폭탄이랑 레이저 올 거야. 폭탄 레이저. 칼 넣었어. 폭탄 한 번 더 오고 전멸기 쓰지 않을까 싶어. 공격 주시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한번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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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연결망 형성.
인생이 잘 키셔야 돼요.
수호자를 강화.
레이저 피하고. 균열 나갈 때 3번 돌로.
충전 소진. 용의 진주.
첫 번째 폭탄 맞출 준비. 내가 깊게 들어갈게. 비매님 이렇게 오시면 무적 이번에 법사 법사 냥꾼이죠. 법사 법사 냥꾼. 사쿠라 쪽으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로마 혼자 됐고. 생서침을 여기서 아끼지 않는 거 얘기했죠. <clears throat> 폭탄 맞추기. 개새끼 다 키면 돼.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정보 좋다. 폭탄 한 번 더 올 거예요. 폭탄 대상자 준비. 인생 키고. 레니어 나 자극 줘야죠.
연결망 형성. 수호자를 강화한다.
레이저 피할 준비.
충전 소진.
바로 나오고 전부해.
용의 진주.
터진 다음에 일어나시고. 힐 무조건 되거든. 살기만 해라. 4번 무적 준비. 양꾼 세, 아, 뭐, 신기 3명. 비매님 거기 탱커 머리야. 신기세 들어가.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나가, 나가, 나가.
이물약 와요.
이물약 지금 먹고. 리더님이랑 장생님 그거 희축 있으니까 죽을 것 같은 사람 넣어도 돼. 카이칸비즈 희축 좀 줘봐. 오케이, 잘했고.
이물약 왔어, 먹어.
이물약 먹고. 밖으로 나가. 내추럴님 방벽 1초 남았어. 이번에 방벽 올리고. 댐감기 있는 거 다 키고 생선 먹어. 생선 먹어. 한 번 더 버텨야 돼. 가자 씨발. 컴온! 컴온 컴온 컴온! 이지.